제작진을 맞이한 것은 정체불명의 굉음뿐. 이곳의 정체가 궁금합니다.
왜 이걸 부시고 계시는 거예요?
아, 보물 찾잖아요.
보물이요?
예.
격렬한 보물찾기가 계속되고
보세요.
그가 찾아낸 것은 눈부신 스테인리스?
고물에서 보물로 바뀌었잖아요.
고물 속 숨겨진 진가를 발견하는 남자, 장청희 씨입니다. 이번엔 제대로 보여주겠답니다.
물 푸고 하는 그런 데 사용하는 모타예요.
이 모터 안에 귀한 게 있는 건가요?
여기는 철이고 음. 여기 구리예요. 요것 또한 보물이죠, 고물상에. 이백 그램 만약에 고철이 오십 원이라고 가정해보자고요. 음. 그러면은 얘 구리는 이십 배.
순식간에 몸값이 어마어마해졌습니다.
구리도 나오고 알루미늄도 나오고.
그냥 버렸다면 고철에 지나지 않지만 청희 씨의 손을 탄 순간 제값을 받는 것이죠. 분리하는 순간 보물이 됐습니다. 흔한 고물상이 아닌 버려진 물건의 가치를 발굴해내는 게 그의 주 임무입니다. 고물상이라 하면 고물 삽니다를 외치며 떠도는 것만 생각하지만 꼭 그렇진 않답니다. 예약이 잡히면 직접 방문해 물건을 수거하는 것도 돈을 벌 수 있는 비결 중 하나인 거죠. 그런데 고물 수거 현장이라더니 뭔가 이상합니다.
아, 이거는 여기 업체에서 공사하고 끝나가지고 이제 콘크리트 폐기물 처리하는 거 제가 상차 도와드리는 거예요. 고철 실로 왔으니까 서비스를 해드리죠. 고객들한테 조금의 도움이 돼야 아무래도 저희도 일도 좀 더 늘어나고 그러지 않겠어요?
고객은 무료로 철거할 수 있으니 좋고, 갑부는 폐기물을 치워주는 대신 고물을 받아올 수 있으니 좋고, 요상한 이것의 정체는 뭘까요?
바닥에 보시면 음. 이제 떨어져 있는 철근 쪼가리들, 음. 나사 같은 거 이제 마그네틱으로 자석으로 해서 이렇게.
작은 고철도 놓칠 수 없다. 자석까지 동원해 모든 물건을 쓸어 담는 것이 철칙. 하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자석에 붙지 않는 비철이 남아있기 때문이죠.
하나도 남김없이 딱 쓸어버리네요.
가져가는 저희도 좋고요.
네.
또 이제 아무래도 치우시는 거잖아요. 음. 치우시는 거기 때문에 깨끗하게 치워드려야 좋죠.
수거해온 고물을 한 번에 쓸어내리는 터프함. 어디 고물상 안방마님 실력 좀 감상해 볼까요? 거대한 집게를 세심하게 다루는 능력자. 정확도가 별 다섯 개. 완벽한 폼으로 골인입니다.
나이스 샷!
오케이. 뒤로 가세요.
일상생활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알루미늄 캔이 한가득. 이것도 돈이 될까요?
이 고물상 개념이 뭐냐면 이제 티끌 모아 태산. 아무리 적은 돈도 모으다 보면 많아지는 거잖아요.
낡고 닳아서 버린 생필품 하나까지 전부 돈이 되는 세상. 설마 이 종이컵도 보물인가요?
하찮은 종이컵이라고 할지언정 이런 것 또한 재생이 되고 돈이니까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함부로 뭘 버리질 않는 곳이네요.
정말 재생이 안 되는 폐기물 외에는 이제 고물이나 뭐 돈 되는 품목들은 다 이제 재생한다고 보시면 돼요.
청희 씨가 최전방에서 고물을 수거해 더 큰 업체로 선별해서 보내면 그곳에서 제철소와 같은 가공 공장으로 보내지는데요. 부부가 그동안 흘린 땀방울은 어떤 결실을 안겨줄까요?
이게 개금표예요.
대금표.
네. 컴퓨터 계량이랑 수동 계량이랑 동시에 하는 거예요.
들어가세요.
얼마, 단가 얼마 끊을까요?
구백오십 원 주시면 돼요.
구백오십 원?
예.
예.
네, 들어가세요.
정산 좀 한번 해볼까?
종이 칠 톤 이백칠십 킬로그램 나왔고요. 스댄 팔 톤 육백오십 킬로그램 맞죠? 그리고 이거 피이피피 이 톤 구백구십 킬로그램. 그리고 양은 사 톤 사백오십 킬로그램.
그럼 오늘 총 매출이 얼마야?
지금 품목별로 다 단가 계산해서 공급가액으로 이천삼백사십일만 팔천육백구십 원이네요.
음.
매출이 상당합니다.
이렇게 보면 벌써 뭐 떼부자 되게요. 음. 이게 오늘 하루 매출은 아니고요. 음. 작은 차로 한 차 낼 경우에는 뭐 한 십 일, 이십 일 뭐 이 정도 기준이고요. 큰 차로 낼 때는 한 달, 두 달 뭐 이런 기준으로 내고요. 음. 물량이 많을 때는 뭐 좀 빨리 뺄 수도 있고요.
한순간도 쉬지 않고 부지런히 발품을 팔아 성공을 이룬 부부. 고물 속 한 끗 차이를 발견해 연매출 약 육억 원을 달성했습니다.
왜 젊은 사람이 이런 지저분한 일을 하냐 이렇게 보시는 시선들도 있었죠.
아이를 돌보면서 돈을 벌 수 있었던 고물상. 열심히 하니 돈은 따라왔습니다.
너 공부 안하면 저렇게 힘든 일 하는 거야.
하지만 곱지 않았던 시선, 말 한마디에 상처받는 일도 많았죠.
저는 그런 말 들으면서도 저는 웃었어요. 기분이 나쁘면은 그냥 나 혼자 나와서 뭐 그냥 혼자 그냥 시봉시봉 되면 끝이죠. <laughs> 너는 해라. 나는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릴 거니까. 뭐 그런 식이죠, 뭐 그게.
텅 비었던 곳간이 차근차근 다시 채워지는데요. 이 중에서도 진짜 보물은 따로 있습니다.
이런 심주들, 이런 심주들.
이게 뭔데요?
심주라고 해요, 심주. 종류가 여러 가지. 너무 자세히 가르쳐주면 안 돼요. <laughs> 아니, 일곱 가지 정도 돼요. <laughs> 이런 것도 이제 신주고, 여기에도 이제 이런 것도 이제 신주인데, 좀 너무 자세히 가르쳐.
구리와 아연의 합금으로 고물 랭킹 탑삼 안에 드는 귀한 물건입니다.
이렇게 비철 같은 거 골라가지고 음. 추가적으로 나오는 게 고물상에서는 부수익이거든요. 손님들이 다 골라서 가지고 오시면 음. 저희가 이제 골라 먹을 게 없잖아요.
고물의 재발견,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번엔 폐전선을 챙겨드는데요.
아무래도 꽃이죠. 고물상의 꽃. 이
고물상의 꽃 나 아니야? 고물상의 꽃은 나라며.
그거는 사람 꽃. <laughs> 이거는 물건 꽃.
피복을 벗겨내는 이 작업이 고물을 보물로 다시 태어나게 하는 순간입니다.
피 껍질 같은 경우는 음. 폐기물로 버리고 음. 알맹이만 이제 저희가 작업해서 이제 구리로 판매를 하죠.
알록달록한 피복은 폐기물, 중요한 건 구리선입니다. 가공을 통해 물건의 가치를 올리는 부부. 고물 사냥꾼 청희 씨. 오늘도 보물로 재탄생할 녀석들을 찾으러 간다는데요.
장사할 때 손님들한테 물품도 드리고 입값 상품입니다.
무얼 얻으려고 미끼 상품까지 챙기는지 발걸음이 유독 가벼워 보이는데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저번에 묻어가지고 죄송해가지고요. 아유.
먼 길 나서기 힘든 어르신들을 찾아가 처치곤란인 고물을 수거합니다.
우리 이거.
작은 보답을 하는 서하 씨.
아유.
어쩐 일인지 어머니의 선물이 더 푸짐합니다.
아유, 너무 많아요, 어머니. 아이고. <laughs> 잘 먹겠습니다.
만난 거구만.
예.
요, 요 썩은 거 하나
아유, 다음에 제가, 제가 다음에 맛있는 것 좀 사올게요.
어머니 이것 좀 드릴게요.
뭐
예.
이거.
사와.
아유, 이거 어떻게 그냥 먹어요. <laughs> 농사 고생스럽게 지신 거. 잘 먹겠습니다.
사람들 보면 살라고 저렇게 차갖고 다니는 게 좋잖아. 기뜨거고. 그래서 하는 소리지.
누군가에겐 쓸모없다 버려지는 것들 속에서 가치를 찾는 갑부. 고물을 다루며 인생을 배웠습니다.
모든 건 마음먹기에 따라 달렸죠. 보통 사람들에겐 고물인 게 저한테는 보물이잖아요.